오늘 리뷰할 차량은 현대 쏘나타 이에프 천구백구십팔 년식이라고 하는 국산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을 찍는 이유는 예전에 찍은 차량인데 이번에 쓰리디 모델 제공의 미스터 판다님, 모델링 수정의 구짜님, 호프님, 컨버팅의 나이키님 덕분에 찍게 됐고요. 자, 그럼 오늘은 이 차량 한번 리뷰해보도록 할게요. 출발하기 앞서서 일 인칭 한번 보고 가도록 할게요. 일단 보시면 내부 구현 상태는 차가 옛날 차라 그런지 모델도 투박하게 만들어진 것 같아요. 핸들에 현대 로고가 달려있고요. 핸들 뒤쪽엔 현실성 있는 계기판 두 개, 옆에는 커다란 송풍구 두 개와 클래식한 버튼들까지 만들어져 있습니다. 바로 앞에 있는 계기판 정상적으로 작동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. 보셨다시피 앞에 있는 계기판은 아쉽게도 관상용인 것 같아요. 일 인칭은 이 정도만 보는 걸로 하고요. 바로 거리로 나가서 성능평가 해보도록 할게요. 이 차량 전체적인 성능은 속력부터 보자면 구형 차량인 것에 비해서 속도는 빠른 것 같아요. 제동력은 빠른 속력에 비해 급제동은 안 잡히는 것 같아요. 코너링 같은 경우는 보셨다시피 풀악셀 밟고 핸들 꺾었다가는 곧바로 입수가 되시겠고요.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차량은 옛감성 가득한 요런 외관을 보면서 운전하는 게 가장 큰 메리트가 아닐까 싶습니다. 자, 여튼 그러면 오늘 영상은
회전 회오리.
여기까지.